칠백만 돌파 해적단 포인트. 아, 나갔다 들어와야 돼. 흰색, 흰색 피막대기가 없으면 얼른 나갔다 들어와야 돼요. 빨리. 함선이 없으면, 함선이 죽으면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. 씨, 또 죽었네. 함선, 이 피막대기가 하얀색이 없으면은 함선이 죽은 거거든. 이 분, 삼 분 남음. 또 왕복, 왕복. 빨리 또 이동. 대빵을 잡아야 되는 대빵. 야씨, 금방금방 피다니. 와씨. 우리 랭커 일 위도 피가 나는데, 야씨. 야씨, 원킬. 왜 이렇게 금방이야? 아, 또 왕복. 바로바로 왕복. 씨. 일 분 사십 초. 한 번 더 왕복해야 되겠다. 아, 이야, 요번에 지금 팔백구십만 돌파. 천, 천만 돌파하자. 천만 돌파. 해적단. 해적단 포인트 천만 돌파. 피가 바로 살아버려. 사십일, 사십구 초. 한 번 더 왕복. 아, 한 번은 피 채워. 왕복, 왕복. 한 번 더. 사십 초. 사십 초. <laughs> 진짜 죽었네. 이야, 다행이다. 팔 초. 이제 나갈 수가 없어. 시간 없어, 이제. 쫄따구라도 때려야 돼. 쫄따구라도 때려야 돼. 야, 십이만 팔천. 신규 기록. 해적단 랭킹 일 위. 와, 천만을 못 때렸네.